잘 나온 거예요. 이거 진짜 잘 나온 거예요. 제가 운이 좋은 거예요, 이번에. 자, 이제 넝쿨 표창 10개를 뽑으면 되죠. 몇 개인가 볼까요? 268개 대 300개 모았죠? 313개 많이 모았네. 너 오버됐네, 오히려. 자, 표창에 토속성 표창 제작. 봐봐요. 이거 7레벨짜리가 왜 나오냐고. 이거 다 7레벨이란 말이야, 이거. 이런 것들 다 2000루비 써야 돼. 다. 넝쿨 나와야 되는데 넝쿨 하나도 안 나오죠? 그쵸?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넝쿨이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오냐? 말이 돼? 한 개 나왔다. 야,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진짜? 이러면 봐봐요. 넝쿨을 다 바꿔야 된다고. 근데 이게 바꾸면 확정이에요. 이렇게 바꾸는 건 또 확정이라고. 내가 다 7레벨이니까 넝쿨 빼고는 다 7레벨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바꾸면 확정으로 나와요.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놓냐고. 그래서 만들 때부터 7레벨 안 나오게 해야지. 꼭 이렇게 돌리게 만들어요. 어? 생루비를 이렇게 쓰게 하냐고. 야, 이놈의 시스템 참, 씨. 이거 실수로 받으면 진짜 욕 나오지. 자, 이렇게 해서 확정, 확정, 확정. 근데 이거를 화백으로 모으려면 한 30, 한 달 정도 해야 될걸요? 아마? 한 달까지는 아닌가? 하루에 한 20개씩, 아니, 한 15개 모인다고 하니까 이틀에 하나. 이틀에 하나니까, 이틀에 초월표창 하나라고 하면은, 한 10일? 10일 되나? 아무튼, 하루에 제가 모으니까 하루에 보조 한 15개 정도 모이는 것 같거든요. 15개에서 한 20개? 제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좀 걸리긴 하죠. 100개를 모으려면은 15일? 15일, 20일 정도 걸리겠네요. 근데 생각을 바꿔서 얘기하면 그만큼 강해지는 속도가 빨라지는 거잖아. 돈을 많이 벌면. 이제 지금은 그럴 이유가 생겼지. 이제 빨리 잡으면 빨리 잡는 대로 이제 몹이 나오니까. 지금은 내가 약해서. 자, 강화를 하고 멀티샷 찍을게요. 멀티샷. 자, 독 데미지가 많이 커졌으니까. 근데 뭐 세진 건 모르겠어요. 전투력은 한 3경 올랐.